항상 이렇게 스토리가 좋으신 것 같아요. 말하는데 이야기도 입담도 좋고 표현력이 좋은데 초회 면담할 때 그렇게 또 좋으시다는 소문이 났어요.
아.
그래서 좀 살짝 팁 좀 주세요. 초회 면담 비법 같은 거 좀.
<clears throat> 그 초회 면담이라고 하면 저한테는 몇 가지의 어떤 분류들이 있잖아요.
네. 네.
분류죠. 기존 고객이냐 아니면 뭐 지인이냐 아니면 초회면 이제 뭐 처음 소개받던 분이냐.
아, 그렇죠.
그런데 뭐 지인이나 기존 고객분들은 다들 하시는 거랑 비슷할 것 같고요. 초회 면담 해서 예전에 그 윤진호 상무님 나오셨죠?
어.
예. 그래서 왜 참고 클로징 그때 여기 잠깐 예.
참고하겠다 기억나시죠?
<laughs> 맞아,
참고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그거를 진행하는데 그러니까 소개를 쫙 받아요.
참고하겠습니다. 네.
저도 이제 그 이종철 종철이 친구한테 그 소개장을 받아갖고
아,
예.
메트라이프에서 쓴 소개장을 쓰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소개를 쫙 받고 전화해서 제 고객분들 중에 어머니가 20년 하신 분들도 있어요.
아,
어머니가 보험 하시는데요. 아, 어머니가 보험 하신다고요? 그럼 참고하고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참고.
근데 그 참고가 왜 참고를 해야 되냐면요. 제가 보험 얘기해서 도움을 줄지 아니면 뭘 도움 될지 몰라요, 저는.
모르죠.
어,
어, 그렇죠.
예.
그럼요.
예, 그냥 토니 고든 그 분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고객분한테 너무 자세한 얘기를 하지 말라 그러잖아요.
음, 음, 음,
소개시켜줄 때. 왜냐면 자세한 얘기를 할 필요가 없는 게 이렇게 우리처럼 좀 좋은 시간을 나눌 수 있는 사람들을 저는 만나는 건데, 그래서 이제 만나면 초회 면담은 저는 이렇게 시작해요.
음, 음,
제가 오늘 이 자리에 이렇게 서로 바쁜 와중에도 고객님과 저하고 만남했는데 한 뭐 30분, 1시간의 시간이 주어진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정말 몰라서 여쭤보는 건데요.
음,
그래서 좀 좋은 시간과 뜬금없는 얘기를 하기 싫어서 정말 몰라서 여쭤보는데요. 오늘 제가 어떤 도움을 드릴까요? 라고 시작해요.
처음에 시작을
네. 어떤 도움을 드릴까요? 라고 하면 제가 이렇게 질문을 하면 아, 저는 보험이 많아서 정리해줘요. 아니면 뭐 연금에 가지고 이렇게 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laughs> 그런 얘기 하시는 분 한 명도 안 계세요.
한 명도 없죠.
네, 한 명도 없어요. 그러니까 예전에 제가 들었던 재미난 얘기 중에 테헤란로를 딱 가방 들고 나가면 10명한테 보험 얘기를 한대요.
<laughs> 맞아.
그럼 7명은 싫다 그런다.
왜요?
그런데 나머지 3명은 진짜 싫다 그런대요.
<laughs>
예. 그러니까 고객분들도 어떤 도움을 드릴까 하면 여러 생각들이 나오는데, 그러니까 저희가 만나고 난 다음에 어떤 질문으로 정보를 획득하면 거기에 대한 도움을 드릴 수가 있더라고요.
아이고. 예.
음, 음,
그렇죠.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은 뭐 그 불충분한 어떤 보험을 많이 가입을 하셨다든가 그런 것들, 뭐 지금 트렌드에 맞지 않는 저축 상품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정보들이 나오면 이제 흔드는 거죠.
음, 음, 음,
이러이러한 방법이 있고 뭐 이런 것들도 있죠. 예전에 뭐 우리 변액 상품을 50만 원 가입하셨던 분이면 이제 흔드는 거예요.
음,
이렇게. 이거를 말씀을 드려야 됩니까?
이거 설계사분하고 어떤 관계가 있어서 제가 말씀을 드려야 될지 안 드려야 될지 모르겠다.
아, 아니, 이게 또 궁금해진 사람이 또 뭘 들어야 될지 안 들어야 될지 할 거면서.
아, 이제 모르겠다.
씨.
이거 아니 이거 괜히 제가 말씀드리면 조금 그분하고 관계가 이상해질까 봐.
아, 어.
그러면 다 이제 말씀하시라 그러잖아요.
그렇지. 아, 얘기하세요.
네. 혹시 추가납입이라는 제도를 아십니까? 라고 해서 원래 이렇게 운영을 하시려면 뭐 20에 30을 추가 납입이 더 효율적이다.
어.
그러면 그 얘기는 못 들었는데요.
음, 음,
근데 그러면 이제 뭐 어떤 정보를 획득을 하고
흔들린 거죠.
음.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죠? 라고 나오면 이제
그렇지.
음.
어떻게 해야 되죠? 나오지. 아, 이 참 그래.
그러니까 무조건 만남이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아니,
만남이 중요하죠.
무조건 만나서 뭐라도 정보를 얻어내면 그걸로 2차, 3차의 만남이 생기고 도움을 줄 수 있다는 거잖아요, 일단.
네. 네. 그러니까 만나면 제가 할 일이 있는지 없는지가 생기더라고요.
예. 아,
그 요번에 연차총회에서 강연했던 내용 중에 그 워런 뷔페 얘기하셨다고 하던데 우리가 언제 위험합니까?
네. 예.
라고 물어보더라고요. 우리가 위험할 때가 언제인가요?
음, 음.
음.
그건 우리가 뭘 해야 될지 모를 때가 가장 위험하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고객분들도 그런 것 같아요.
아,
위험을 모르니까 우리가 위험에 대해서 계속 얘기를 해야 되고 당신의 앞으로 있는 위험을 모르니까 위험한 거잖아요.
음,
근데 그 위험을 알면 알수록 위험의 어떤 그 준비와 위험은 없어진다는
음,
음.
그거라서 계속 질문하고
음, 음,
하면서 이끌어 나가는. 네.
음.
종신보험에 그때 추억 특약으로 판매했던 얘기도 되게 임팩트가
아, 그래요? 추억
아, 네, 그렇죠.
있었어요.
특약?
네.
예.
그것도 뭡니까?
그 종신보험은 제가 생각하기에 인류가 만든 가장 과학적이고 우수한 상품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예, 예. 어, 어,
종신보험 어떻게 생각하세요?
갑자기 어떻게 생각해? 저는 뭐 하도 옛날에 들어놔가지고 그냥 든든해요.
네. 네.
드는 순간 딱 설계해 주잖아요.
네.
이렇게 내가 없어도 가족이 문제가 없다라는 게 딱 설계가 되니까
네. 네.
음,
종신보험 생각할 때마다 내가 참 잘했다. 항상 사랑이라고, 가족에 대한 사랑이라고 설계를 받아서 지금도 든든해요.
아, 네.
음,
그게 있다는 게. 예.
그래서 종신보험을 이제 우리가 스마트폰을 전화를 걸고 받고만 하지 않잖아요.
음. 네.
예전에 어떤 전화기의 본질은 전화를 걸고 받는 거지만 지금은 스마트폰이 게임도 하고 뭐 내비게이션도 하고 여러 가지 저는 뭐 인터넷
음,
네.
뉴스도 보고 동영상도 이렇게 영업의신도 자주 보는데요.
음,
음.
지금 요즘에 어떤 판매되고 지금 트렌드의 어떤 종신보험은요, 좀 입체적이에요. 그러니까 죽어서만 나오는 보험이 아닌 거고 죽어서도 나오는 보험이 되는 거죠.
음.
그런데 여기 안에는 저와 저희 연구회에서 한 12가지의 어떤 기능들을 탑재를 시켰어요.
음.
종신보험 하나를 가입하는데 12가지 정도의 기능을 탑재시켰는데 그 중에 제가 제일 좋아하는 기능이 추억과 인간의 존엄성입니다.
음.
음,
인간의 존엄성과 추억인데 그 추억은 뭐냐면 이제 그 스토리를 말씀.
네네네.
뭐 얘기 좀 해주세요.
2016년 10월 달, 11월 달에 제가 운전을 하다 한 통에 이제 카톡이 와요.
네. 음.
근데 그 제 고객분의 아드님한테 보험금 청구 좀 하려고요 라고 이제 오는데, 뭐 이제 운전을 갔죠. 예전처럼 어머니가 이제 이미 암 진단을 받으셨으니까 또 뭐 서류를 해서 청구를 할까.
음, 음.
그래서 이제 딱 봤더니 이제 어머니가 2달 전에 돌아가셨더라고요.
어.
제가 라이팅 고객으로 모셨던 분들 중에 처음으로 돌아가셨던 분이세요.
아, 돌아가셔.
음.
이관 고객은 그 전에 이제 제 라이팅 고객 아니셨는데, 근데 그래서 이제 모든 일정을 다 스탑시키고 대전을 제가 내려갑니다.
음, 음,
저녁쯤 내려가니까 그 아드님하고 사촌 형님하고 고깃집에서 이렇게 식사를 하고 계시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제가 딱 등장을 했는데,
음.
두 분도 다 일어나셨지만 그 아드님이 머리가 정말 땅에 닿을 때까지
음,
음.
인사를 저한테 감사하다고 얘기해요. 저는 보험업을 하면서 그렇게 환대를 받아본 적이 없었거든요.
어.
음.
<laughs>
당황스러워한대죠.
아, 진짜 너무 감사하다.
어,
그래서 딱 앉아서 스토리를 한번 들어보자니, 어머니가 위암 진단을 받으셔서 저랑도 통화도 많이 했거든요.
아유. 예. 예.
항암 치료 잘 되고 계십니까?
음,
하는데 전이가 되신 거예요.
전이가,
아이고.
그러셔서 이제 호스피스 병동에 가시게 됐죠.
음.
음,
호스피스 병동에 이제 가시게 됐는데 그 고객분이 아드님이 대전에서 조그만 요식업, 족발집을 하셨어요.
음,
음.
<clears throat> 근데 어머니가 이제 이런 얘기를 하세요. 아들아, 그 호스피스 병동에서 이런 얘기를 하셨대요. 아들아, 내가 죽으면 박재석 씨를 찾아가라.
음.
네.
음.
왜냐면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얼마의 사망보험금이 있으니
음,
음.
그거를 이제 받아야 된다고.
음.
그래서 정말 그 이유 때문에 그런지는 몰라도 그 아드님이 그 요식업을 했던 식당을 그만둬요.
음,
왜요?
이제 어머니가 죽음을 앞두고 호스피스 병동에 계시니까 그러면서 어머니하고 여행을 다니기 시작해요.
어. 아, 이야.
아우, 지금도 굉장히 그런데 예, 추억이라는 게 예.
어, 아, 이제 얼마 안 되면서 이제 추억을 남기려고,
음,
네네. 그래서 어머니하고 건강에 허락되는 거리에
어머니랑. 음,
음,
계속 여행을 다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아드님이 저한테 말씀하시기에 호텔도 가봤고 뭐 어디도 가봤고 어디도 다 가봤대요. 정말 다 가봤대요.
음, 음,
그런데 어머니가 제일 좋아하셨던 건 그냥 햇볕 좋은 양지 바른 날에 요 앞에서 다과 먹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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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제일 행복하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한테도 부모님이 살아계시면 이제 뭐 잘하라고 하셨는데, 그러면서 마지막으로 저한테 설계사님 정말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음, 음.
어머니와 평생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게 해주셔서 라고 딱 얘기하는데, 아, 내가 앞으로 가야 될 길은 이거구나.
아, 어,
이렇게 내가 직업적 소명과 가치를 갖고 열심히 일해야겠구나 라는 생각을 하면서 반대로 어머니의 입장을 제가 한번 생각을 해보니까 저도 아들이 둘이지만 어머니가 뭐 자녀들한테 그 부모는 항상 미안하잖아요.
음, 음, 예, 예, 예. 음,
근데 마지막 가시는 길에 그래도 마음이
음,
음.
덜 미안했지 않았나. 그 종신보험 하나로 아들한테 뭘 좀 남겨주고 간다는 게
음. 그렇죠. 부모 마음 그래요. 예.
그나마 어머님이
부모님 마음 그래요.
음.
마지막에 인간의 존엄한 어떤 인생을 좀 지키지 않았나.
음,
그걸 제가 도와드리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면서 거기에 주력하게 된 계기가 된 거죠.
음. 그러니까 부모님은 내 병 때문에 자식들이 고생하고 뭐 이 피해 보는 게 너무너무 싫거든요. 근데 그게 아니라 좀 더 보태주고 갔다라는 마음이 들면 그게 참 양쪽에서 흐뭇한 게 그걸 또 느끼신 거고 또 너무 멋지다.
네, 그래서
박재석 씨를 찾아가라. 무슨 그 옛날 보면은 있잖아. <laughs> 멋있잖아요. 그분을 찾아가거라. 그러면 그분이 막 <laughs> 아, 그래도 그런 마음이겠죠.
그렇게 멋지게 얘기는 안 하셨는데.
아, 그런 거 때문에 그동안 고생했던 것들이 싹 다 녹았을 것 같아.
네, 맞습니다.
거절당하고 뭐 하고 뭐 이런 상처받았던 것들이 싹 녹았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전에 식사하면서 들으니까 그 이후로 우리 박재석 우리 회원님이 이제 고객들을 만나면 종신보험에 추억 특약이 있는 걸 아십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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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렇게 이제 말문을 이제 던지는 거예요.
아, 추억 특약.
추억 특약이요? 그러면 이제 그 스토리가 쫙 나오는 거예요.
자, 나오는 거지. 아니, 그렇게 되면 그렇게 되실 것 같아.
네.